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재밌고 유익한 취미와 여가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알아봐요. 본론 1 정원 가꾸기. 첫 번째로 소개할 활동은 정원 가꾸기입니다. 정원 가꾸기는 몸과 마음 모두에 좋은 취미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팁, 작은 화분에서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허브나 작은 꽃들을 키워볼 수 있습니다. 정원 가꾸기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DIY 프로젝트. 집에 있는 재료로 작은 정원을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래된 신발이나 티컵을 화분으로 재활용해보세요. 본론 2 요리. 다음은 요리입니다. 요리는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멋진 방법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팁, 간단한 레시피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간단한 샐러드나 수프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DIY 프로젝트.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발효 음식 만들기를 소개할게요. 예를 들어 김치나 요구르트를 만들어 보세요. 가족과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본론 3 수공예. 수공예는 손으로 직접 만드는 기쁨을 느낄 수 있는 활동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팁, 간단한 프로젝트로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손수건을 자수로 꾸미거나 간단한 비즈 팔찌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DIY 프로젝트. 재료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이 공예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종이접기나 카드 만들기를 해보세요. 선물로도 좋습니다. 본론 4 독서. 마지막으로 독서를 소개할게요. 독서는 지식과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활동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팁, 관심 있는 주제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역사 소설이나 자서전을 읽어보세요. DIY 프로젝트. 독서 클럽을 시작해보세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 책을 읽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 530-550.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다양한 취미와 여가 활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삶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